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오프닝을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면 어떡해. <laughs> 꾸러기 친구들.
<laughs> 다시 시작. 와, 오빠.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 냥냥냥냥냥냥냥냥냥. 술을 많이 먹어가 코가 딸기 코가 대뿌다.
꽁냥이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오오오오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이제 여러 브랜드에서 맛있는 케이크들이 나오고 있어.
오우.
호텔에서도 나오고 어디 뭐 여기저기 빵집에서 많이 나오는데 오늘은 우리가 노티드 케이크! 이 케이크가 크리스마스를 공약해서 나온 케이크란 거죠.
와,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우리 제작진들이 엄청난 게 이 케이크를 공수하기 위해서 아침에 오픈런을 했대.
네. 새치기를 마다 않고.
<laughs> 그러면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왜냐면 우리 꽁냥이들에게 어떤 맛인지를 또 이렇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랬대. 우리 제작진들 칭찬해. 먹다 얘 너무 예쁘다 오빠. 얘는 진짜 보기만 해도 막 신이 난다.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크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은 좀 케이크를 안 이쁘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이걸 막 자를 때 너무 막 자르기 싫어.
미안하지? 요거 작은 거 곰돌이부터 가볼까? 요 케이크 얼마에 구성되어 있나요?
21,000원이고요. 이름은 러블리 슈가베어 케이크입니다.
어떻게 먹어 이걸? 아, 미안해.
이런 애들이 미안해. 이렇게 예쁜 케이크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모형이 있는 애들은 머리를 잘라 먹고 <laughs> 팔다리를 막 잘라 먹어야 되잖아.
그냥 호빵맨이라고 생각하자.
한번 보자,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무슨 가루가 뿌려져 있구나. 머리를 잠깐 이렇게 잘라볼까?
아, 잠깐만. <laughs> 너무 잔인해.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서 그래, 이런 곰들이. 자, 하트 먼저 떼 먹어볼까?
그래, 하트 먼저.
아우, 야, 초콜릿 고급지다. 맛있다. 자, 그러면 <laughs> 어쨌든 먹어야 되니까. 어?
북신.
나 화이트 초콜릿이 팍 있을 줄 알았는데 푹신하네? 짜잔.
와,
오! 겉에가 무스가 이렇게 있구나. 개인적으로 오빠 이런 크림 있는 케이크 좋아하잖아.
크림 환장합니다.
밑에 또 빵이 있네. 그 크림이 있고 딸기잼이 있고 그리고 얇게 시트 빵이 있어. 짠.
짠.
야,
맛이 꿈 같은 맛이네. 꿈처럼 뭔가 사라졌어. 칼로리 남아있겠지.
나도 뭔가 이런 멋있는 말을 해야 돼. 마치 자연 경관을 보는 것 같네?
어? <laughs> 와, 맛있다. 되게 부드럽다. 이 크림도 그렇고 안에 잼도 그렇고 잼도 너무 시큼하지 않고 좋네.
그건 뭔 소리야?
내가 크림 씹었어.
그건 크림 씹는 게 아니고 크림으로 가글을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완전 내 스타일. 와, 헉! 이거 21,000원짜리인데 20초 만에 다 먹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내가 반을 정확히 자를게. 여기. 에치!
아,
와, 재채기가 나왔다.
아니 햄버거 자를 때 맨날 이렇게 잘라.
맛있다.
맛있다. 와. 아, <laughs> 포크로 찔렀다. <laughs>
와, 씨, 끝났다. 곰돌이 안녕. 확실히 빵이 없으니까 이게 헤비하지가 않네.
아, 너무 좋아서. 난 그게 진짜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야. 배부르지 않아서 너무 좋아.
요거 아주 맛있구만.
맛있구만!
내 사랑 딸기 케이크. 딸기가 되게 많이 들었어. 이거 봐. 위에도 잔뜩 들었는데 밑에도 봐봐. 잔뜩 들었어.
그러니까.
또 요거부터 먹어야지. 아까랑 달라 맛이. 아깝게 더 우유 맛 나는 딸기 맛이 났어.
이건 체리맛 나네.
비리바리뽀 뽀로로로.
이 케이크는 얼마일까요?
이건 한 25,000원.
25,000원.
이 케이크는 32,000원입니다.
어우, 근데 딸기가 많이 들어갔어.
<laughs> 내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의 케이크야 이거.
윤아가 또 내가 하면은 못 잘랐다고.
우리 옛날에 결혼식 때를 회상하며.
그때도 윤아가 힘줘서 잘랐잖아요. 기억 안 나?
케이크를 커팅하겠습니다. 뚜루루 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 한 번 더 잘라주세요. 커팅해주세요. 오. 오.
이 칼 좋다.
케이크 안에를 볼게요.
오!
오, 아, 겉에서 보는 거랑 똑같아. 쭈까.
아니, 여기 이렇게만 어차피 뜯는 거라서.
비싼 맛이 나. 고급진 맛이 나.
저도 하나. 오! 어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딸기가 막 통으로 들어갔네.
아, 카페라테 했으면 난리 났다.
아, 맛있어. 어쩜 이렇게 많이 달지도 않고 크림도, 야, 너무 고급지다. 아. 그냥 생크림이 아니네. 어머, 어머, 며칠 굶었어? 오빠 너무 좋아하는 맛이지?
아,
딸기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들게 듬뿍듬뿍 들었어.
맛있네. 확실히 잘하는 집이 잘해.
빵도 너무 부드러워.
이거는 또 이제 남은 두 개는 앞에 하이에나들에게. <laughs> 지금 계속 아까 그 곰돌이를 다 먹었을 때 두 명의 표정을 보았지.
<laughs> 진짜 딸기 너무 듬뿍이다. 이거 이름이 뭐야, 이름이? 이름이 딸기 핵듬뿍이야? 뭐야? 딸기 개많이.
메리 스트로베리 케이크입니다.
진짜 이거는 케이크에다가 스트로베리 붙일만 하다. 근데 크림도 너무 맛있어. 와. 마스카포네 느낌이 막 나는 그 크림이야.
나도 이런 말 하고 싶다.
오빠가 해.
마치 마스카포의 그 느낌을 하는 느낌이야.
마스카포네 그 치즈가 들어가면 그 특유의 그 카스테라 바닐라의 향이 싹 나면서 그 꾸덕한 그 느낌 있잖아. 그 느낌이 나네.
브랜딩이 잘 된 느낌이야.
아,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근데 안 달아서 너무 좋아.
이 크림을 기계로 섞은 느낌이 아니라 이게 수제로 이렇게 섞은 느낌이야. 마스카포네.
<laughs> 아니, 마스카포네는 그 이름이고 그 크림 그 치즈 이름이고.
머랭 같은 느낌이네.
뭐래.
머랭. 자, 다음 케이크! <laughs>
이게 메인인 것 같아, 오빠.
아.
이거 진짜 무슨 바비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케이크다, 그치? 가짜 케이크 같아.
아리라리라, 알리라리라. 난 케이크 너무 좋아.
기분 좋잖아. 케이크는 항상 기분 좋은 날 먹어.
<gasps> 와, 크림 진짜 부드럽나 보다. 다 떨어져 나오네, 크림이. 야, 크림이.
근데 이거를 붙이면 어쩔 수 없어.
크림 부드러운 거지.
이거 약간 아까우니까 크림 아깝잖아.
그래갖고. 셰프.
아우, 더 지저분한데? <laughs> 그냥 말자.
이게 좀.
부드러운가 봐. 어머.
우선 크림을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자르는 동안. 와.
칼국수 먹듯이 먹어.
약간 옛날 케이크 느낌의 크림이야.
어머.
크림이 장난 아니다.
이 빵도 맛있다, 오빠. 이 빵이 그냥 빵이 아니네.
매드포아제.
티라미수 만들 때 보면 빵에다 그 커피 부어놓은 빵. 그 느낌이 나. 와, 왜 이렇게 촉촉하지?
이게 엄청 진한 초코 가나슈 시트래요.
아, 그래서 뭔가 이렇게 부어놓은 그 촉촉하게 커피를 부어놓은 듯한 그 맛이 나. 나는 막 이렇게 너무 색깔이 너무 확 있는 케이크들은 입안에 그 미끈미끈함이 남아있을 것이다. 항상 그런 생각이 있었어, 어릴 때부터. 색깔이 너무 진한 크림은 그렇게 안 좋아해. 근데 내 예상과 상상을 다 깼어. 와.
이 약간 먹으면 입 안에서 꿈처럼 사라지네. 약간 일장 춘몽 같네.
그래?
어.
야, 상상도 못했네. 크리스마스 날 뭔가 이렇게 달달한 이런 케이크를 먹으면서 뭔가 파티 즐기면 되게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아.
이 케이크는 얼마일까요?
한 35,000원.
그게 크니까 얘는 한 5만 원 할 것 같은데?
38,000원입니다.
얘가 제일 싸네? <laughs>
가격 책정은 어떻게 하시는 거지?
얘가 아까 그 작은 사이즈 있잖아. 걔보다 딸기가 적어. 걔는 진짜 층마다 딸기가 이렇게 있었잖아.
근데 이거 딸기 크림인데?
근데 이 크림보다 나 그 곰돌이에 있었던 그 무스 크림 있잖아. 나 그 크림이 훨씬 더 고급지고 더 촉촉하지, 그게.
사실 생각해보면 새우깡도 큰 게 더 싸. <laughs> 맞아.
좋네. 뭔가 진짜 파티를 즐기는 것 같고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같고 좋네. 요새 보면은 이런 비싼 호텔들도 보면은 막 케이크 어떤 건 10얼마 이래, 10얼마.
케이크 10얼마 한다고?
제일 비싼 케이크 25만 원도 봤어요.
에? 25만 원?
3단 케이크야?
아, 거기 뭐 금 뿌려주나?
유기농이나 뭐 이러겠지. 뭐.
난 근데 사 먹기 쉽지 않을 것 같아.
근데 한 번쯤은 이제 기분 내려면은 이제
그럼 오빠 카드로 사 먹어보자.
나 기분 낼 생각 없어.
<laughs> 그래, 그럼 기분 나는 날 알려줘.
어?
아, 우리 꽁냥이들도 한번 좀 크리스마스고 하니까 기분도 좀 낼 겸 이렇게 크리스마스 파티 케이크를 즐겨보는 거 좋을 것 같아.
어.
좀 인원이 있다, 친구들이 많이 있다. 그러면 난 요거 추천.
아, 이게 뒷모습이 자꾸 이게 윤화 같지?
그러네. 뭔가 엉덩이가 뚱뚱하네.
뭔가 묘하게 윤화 같네.
<laughs> 엉덩이 뚱뚱하게 앉아있네.
귀여워 죽겠네 진짜. <laughs>
<laughs> 우리 꽁냥이들도 크리스마스 맛있는 케이크와 함께 즐기세요.
즐기세요!
기분 언제 날 건데?
나 기분 낼 생각 없어.
<laughs>